Q4 e-tron이고요. 요것도 이제 23년식 계약 받고 있고, 스포트백이랑 이제 일반형 모델이랑 전부 보조금이 지원이 되니까 구매하시기도 괜찮습니다. 요 보시는 모델은 일반형 모델이고요. 아이디4랑 뭐 많이 비교하시는데 아이디4보다는 이제 실내 공간이 약간 좀 좁지만 좀 이런 스포티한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이런 콕핏 디자인들이 되게 또 좋습니다. 아이디4랑은 완전히 또 다른 시트 포지션이기도 하고 이런 좀 스포츠성에 좀 중점이 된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또 만족스럽고요. Q4 e-tron도 일단 대기가 많기 때문에 계약을 넣으셔야 되고, 스포트백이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뭐 일단 대기 타시는 게 좋습니다. 또 보조금도 끝나기 전에 빨리 또 신청을 또 하셔야 되는 거고요. 이 Q4 e-tron 같은 경우에 승차감도 또 굉장히 또 좋은데 전자식 서스처럼 또 굉장히 또 편안해서 되게 또 좋습니다. 얘는 또 전자식 서스가 아닌데도 전자식 서스펜션처럼 굉장히 또 승차감이 좋기 때문에 네, 만족도가 또 높고요. 요것도 일단 계약 대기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Q4 e-tron.